어느 평화로운 해피시티, 박넴은 큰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, 이제 가오 좀 부릴 차례지. 카페로 가서 자동차로 여자를 꼬신다. 그게 내 작전이야. 간다! 굳이 카페 앞에 불법 주차를 하고 지나가는 여성들을 염탐하게 되는데, 음, 잠깐만. 어? 좋아! 그녀에게 관성 드리프트로 고백하고 말겠어!
나니 간세이 도리포토.
어? 그렇게 한순간의 실수로 범죄자가 된 박넴.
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
일단 목격자가 없으니까 아이씨, 도망치는 거야.
정신 나갈 것 같아.
괜찮아, 너는 사람이 아니라 고라니를 친 거야! 그렇게 저는 억울하게 교통사고가 발생해서 이곳에 왔습니다.
그랬구나. 그럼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, 보이.
Explosion!